저는 총 네 가지를 실천하고 있어요. 저는 매일 일 퍼센트의 성장 자기계발 루틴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대단한 것도 거창한 것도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면 충분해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습관을 갖고 계시나요? 하루 이십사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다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가슴에 설레임과 성공이라는 단어를 넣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읽었던 책 존 아사라프의 해빙 잇 올, 이 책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큰 변화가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책 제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것을 다 가져라, 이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우선 이 책의 저자 존 아사라프라는 이 사람은 책 시크릿으로 유명해진 사람이라고 합니다. 시크릿 책을 보면 자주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는 의미죠. 저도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해요. 세상의 많은 것들은 생각하고 이미지화한 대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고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거는 굉장히 설레는 말 같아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이 단어가 쉽사리 와닿지 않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공과 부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명확한 지침 그리고 노하우를 원하기 때문이죠. 프로세스와 차례를 순차적으로 정리한 것이죠. 그게 받아들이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그에 비해서 끌어당김의 법칙은 정론화된 과학 법칙 같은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저 누군가가 명명한 거죠. 자신의 경험을 녹여서 최적화된 단어를 뽑아낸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성공에 대해서 말할 때 사람들은 자신의 불행한 상황이나 어려운 상황을 먼저 말하곤 합니다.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난 기술이 없는데, 난 자금이 준비되지 않았는데, 난 일이 너무 바쁜데, 난 시간이 없는데, 이런 것들입니다. 책에서는 이러한 힘든 상황은 당연히 이겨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이겨내라기보다는 성공한 다른 사람들도 이와 유사하거나 여러분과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참고 버티고 딛고 일어섰다라는 겁니다. 뭔가를 하기에 앞서서 하지 말아야 될 이유 그리고 핑계를 찾는 건 참 쉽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이 서평과 리뷰를 쓰지 말아야 될 이유를 찾으면 어떨까요? 저는 당장이라도 열 개가 넘는 이유를 댈 수 있습니다. 뭔가를 하지 않는 건 편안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뭔가를 하지 않는 건 안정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뇌를 가만히 두며 숨만 쉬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우리의 유전자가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습관을 갖고 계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매일 실천하고 있는 긍정적 루틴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싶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수많은 것들을 해낼 수가 있죠. 누군가는 하루에 백만 원을 벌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믿어지시나요? 여러분들의 시간당 급여는 얼마죠? 여러분들이 하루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저녁 여섯 시까지 버는 돈은 얼마인가요? 한번 솔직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하루에 상상할 수도 없는 부를 쌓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매일 일 퍼센트 성장 자기계발 루틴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우 거창하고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내는 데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저는 총 네 가지를 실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매일 독서 한 시간, 두 번째는 글쓰기 연습 사십 분, 세 번째는 헬스장이나 건물 계단을 통한 유산소 운동, 네 번째는 나를 되돌아보는 일기 쓰기 시간입니다. 뭔가 어려워 보이고 뭔가 내가 하지 않는 것, 그렇기 때문에 번거롭고 귀찮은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실천하실 수 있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런 것들을 할 시간이 있어? 저는 지금 십오 년차 직장인입니다. 매일 여섯 시에 일어나요. 최근에는 다섯 시 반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잠을 더 빨리 자는 게 저에게 더 유리하다라고 느꼈기 때문이죠. 그리고 회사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합니다. 혹시나 회식이나 미팅이 있다면 저녁 아홉 시, 저녁 열 시까지도 바깥에서 시간을 보내요. 남들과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는 거죠. 제가 특별히 하루 이십팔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하루의 시간을 아끼고 아끼는 것뿐입니다. 시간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조그만 실천의 힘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 시간 동안 무엇을 하며 보내시나요? 혹시 남들의 성장, 남들의 자기계발을 질투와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고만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신이 어떻게 될지 이미 여러분 자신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십시오. 제가 긍정적 단원 샘플을 몇 개 말씀을 드릴게요. 나는 열정과 목적을 갖고 매일을 산다. 나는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하는 사람이다. 현재 내 삶은 번영과 풍요로 채워져 있다. 나는 자신감이 풍부하다. 나는 뛰어난 사업가이자 동기부여가다. 나는 무엇이든 그리고 내 삶의 목표와 꿈 전부를 완수하는데 필요한 모든 자원을 현재 가지고 있다. 나는 내 시간에 대해서 완전한 자유를 누린다. 나는 천재고 매 순간 지혜와 인사이트를 활용한다. 나는 각 방면에서 날마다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탐구심이 많고 창의적이며 재미있는 것을 좋아하고 모험심이 강한 사람이다. 나는 내가 선택하고 원하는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대단한 능력이 있다. 여러분들도 이 샘플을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하게나마 매일 아침에 한번 외쳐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참고로 아침에 일어나면 두 가지 정도의 문장을 확언으로 외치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루가 정말 달라지는 걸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여러분들의 수입 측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수입은 얼마인가요? 아마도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다섯 명의 친구들과 비슷한 돈을 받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 환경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어떤 예가 있을까요? 저는 맹모삼천지교 이 말이 떠오릅니다. 좋은 환경 조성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변화를 준 것이죠. 변화하고 싶다면 환경을 변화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입을 올리고 싶다면 그러한 환경이 주변에 세팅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독서, 공부, 자기계발, 운동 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자기 확언, 그리고 무의식, 그리고 습관 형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가지 제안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부정적 이야기보다는 긍정적 이야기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지속적 반복을 통해 뇌 속에 각인을 시켜야 합니다. 세 번째는 그런 뇌가 무의식적으로 방법을 찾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런 긍정적인 습관이 여러분들의 삶에 녹아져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성공하는 지름길을 찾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개발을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의도적으로 하고 계시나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본 게 언제였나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고민해 본 게 언제였나요? 아마도 이런 생각을 따로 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객관적으로 면밀히 살펴봤을 때 그에 맞는 행동도 정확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자기개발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자기개발 그리고 성장, 동기부여 측면에서 드릴 수 있는 이야기들을 책 해빙 잇 올 자기개발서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떠올랐던 생각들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